안녕하세요. 별에서온컴퓨터의 별컴지기입니다. 오늘은 인텔 13세대 CPU를 가지고 나왔어요. 네, 가지고 나온 제품은 인텔 13세대 i5, i7, i9 그리고 여기 Z790 플러스 D4 제품까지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모든 제품은 인텍앤컴퍼니에서 대여를 해 주셨습니다. 이 CPU를 다른 CPU와 비교하지 않고 이 각각과 비교를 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게임 테스트하고 벤치마크를 돌려볼 건데요. 많이는 못하고 테스트 한 3가지 그리고 게임도 3가지 정도만 돌려볼 예정이에요. 그럼 이제 테스트를 하기 전에 이 CPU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궁금하기 때문에 바로 먼저 언박싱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대 모델이죠. i9 12900K랑 거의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메인보드도 한번 꺼내 보도록 할게요. 전체는 똑같이 DDR4를 지원하는 메인보드가 있고 DDR5를 지원하는 메인보드가 있습니다. 저희가 받은 메인보드는 DDR4를 지원하는 메인보드예요. 네, unboxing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제 CPU 자세한 사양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i5 13600K입니다. 14코어 20thread, L3 캐시 24MB, 최대 boost clock은 5.1, base clock이 3.5, 내장 그래픽은 인텔 770 그래픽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i7 13700K입니다. 16코어 24thread, L3 캐시는 30MB, 최대 boost clock이 5.4, base clock이 3.4, 내장 그래픽은 똑같습니다. 마지막으로 i9 13900K입니다. 24코어 32thread, L3 캐시 36MB, 최대 boost clock이 5.8, base clock이 3.0입니다. 그리고 내장 그래픽은 모두 다 똑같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먼저 들어간 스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 보시면 되시고 들어가는 사양은 전부 다 동일하고 CPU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일 먼저 시네벤치 R23 점수입니다. 13600K는 multicore 점수 24,149점, single core 점수 1991점, 13700K는 multicore 점수 29,019점, single core 점수 2126점, 13900K는 multicore 점수 37,216점, single core 점수 2254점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CPU-Z입니다. 13600K는 multicore 점수 9863.1점, single core 점수 800.7점, 13700K는 multicore 점수 12,349.3점, single core 점수 863.7점 나왔습니다. 13900K는 multicore 점수 16,391.7점, single core 점수 897.5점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3D마크입니다. 13600K는 15,892점, CPU 스코어 7,915점 나왔습니다. 13700K는 16,892점, CPU 스코어 점수는 9,781점, 13900K는 17,552점, CPU 스코어 점수 12,214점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은 게임 테스트입니다. 모든 게임 환경은 4K full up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먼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13600K는 최고 320, 평균 185, 최저 130, 하위 1%가 129프레임이 나왔습니다.
13700K는 최고 335, 평균 187, 최저 135, 하위 1% 134프레임이 나왔습니다. 13900K는 최고 341, 평균 186, 최저 130, 하위 1% 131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오버워치2입니다. 13600K는 최고 561, 평균 453, 최저 256, 하위 1% 245. 13700K는 최고 596, 평균 483, 최저 375, 하위 1%가 338. 13900K는 최고 583, 평균 501, 최저 413, 하위 1%가 393프레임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로스트 아크입니다. 13600K 최고 390, 평균 342, 최저 277, 하위 1%가 115. 13700K 최고 401, 평균 344, 최저 287, 하위 1%가 142. 13900K는 최고 392, 평균 352, 최저 301, 하위 1%가 166프레임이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13600K, 13700K, 13900K 이렇게 총 3개를 벤치마크와 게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